어, 자, 인성아, 오후에 잠깐, 너하고 한번 대화를 해보자. 음, 어, 눈으로 바라보는 이 세상은 한계가 있지만은, 너의 마음속을 한번 내면을 한번 들어봐. 거기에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, 변두리도 없고 테두리도 없고, 그 너라는 존재가 이렇게 무한한 존재라는 걸 알고, 너의 속에 있는 그 무한한 어, 자성의 지혜를 좀 이제 정립을 해서 이 삶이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어, 이 순간 죽더라도 후회하지 않게 그런 시간 시간으로 삶을 호흡하고 공감하고 배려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 같아. 흔히들 사람들은 외부에 많은 여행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냄새 맡고 맛을 보고 하지만은 미지의 여행, 가보지 않은 이 마음속에, 너의 안쪽에, 너의 그 무한한 그 여행이 더 신비로울 것 같아. 그래, 그 신비의 문을 밝혀놓은 사람이 바로 붓다, 예수, 장자, 노자, 그리고 많은 성인들, 그리고 깨달은 그러한 선지식들. 그것이 꼭 뭐 목사나 스님이네 그런 게 아니고 어, 도처에 그러한 분들이 있으니까 네가 그것을 갈구하고 네가 그것을 찾으려고 할 때 동화가 되는 것 같아. 공명이 울려서 그런 사람을 만나니까, 도와주는 사람을 만나니까. 가장 중요한 건 너 자신이 누구인지, 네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, 왜 살아가는지, 무엇 때문에 살아가는지, 너의 인생의 방향성은 무엇인지, 뭘 남긴다는 것은 큰 의미는 아니지만 어떠한 가치를 두고 이 목숨이 죽음이라는 거 왔을 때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영원한 그러한 생명이 있는 그곳으로 내가 본자리로 가야 될 것이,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. 그래, 늘 늘상 너의 자신이 얘기했잖아. 어떤 껍데기 부분은 더 그 포장하는 부분에서 어, 더 껍질을 벗기기가 어렵잖아요. 너의 그러한 형식적인 껍데기 그 부분은 이제 빨리빨리 벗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, 뭐 조직 생활에서 계급이라는 껍데기, 그리고 뭐 좋은 형식적인 뭐 물질에 대한 껍데기, 그것은 아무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단지 쓸 도구일 뿐이지 네가 추구해야 될 그 부분은 조금 의식주에서 조금 챙긴 부분이 있겠지만 그게 인생의 목표는 아닌 것 같아.
그래서 너의 삶을, 너의 지향점, 방향성을 늘 생각하고 하루하루 그거에 감사하고 또 다가오는 힘든 것이나 쉬운 것이나 그것이 너에게 감사할 일로 만들어서 생활하면 좋을 것 같아. 그래, 오늘도 이제 늘 내가 왜 이곳을 선택했는지, 내가 그리고 이 자리에서 나의 몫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, 그리고 내가 더 공부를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늘 공부하고 고민하고 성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자. 알았지?